쓰리, 투, 원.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건식입니다.
에...
추천해주신 다른 무대를 보게 될 건데 빨리 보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가
네. 네.
아, 이건 최근에 들어서 너무 충격적인 어떤 그런 기사나 뉴스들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이걸 보고 빨리 난 좀 힘이 좀 생겼으면 좋겠어.
어.
네, 오늘 보자마자 막 열을 내더라고요.
아, 어우, 그냥 오, 지만 뭐 어쨌든
지금 계속 지금. 아, 아깝다. 저희가 항상 뭐 극찬하는, 찬양하는 또 어, 비티에스의 안무팀장 호비, 제이홉.
빠져들었죠. 음. 네, 제이홉. 네.
이거 예전부터 보고 싶었는데
보려고 할 쯤 되면은 이제 또 비티에스가 뭐 다이너마이트 막 나오고 막 신곡 나오고 하다 보니까.
음.
이 영상을 못 봤습니다, 저희가.
네. 많은 컨텐츠들이 올라오다 보니까 놓쳤는데 시청자분께서 이제 적극 추천을 해주시 오늘 이제 또 보게 되는 제이홉의 Just Dance, 이게 좀 생동감이 있는 또 라이브 퍼포먼스라 아 빨리 보고 싶네요.
음. 네네네. 네. 그쵸. 그쵸. 기대됩니다.
거두절미하고 그냥 바로 go하겠습니다.
네, 바로 보시죠. 네.
시작. 야, 이거지.
오. 우리 요즘에 많이 놀래.
음. 이게 어색해. 이게 당연한 건데.
음.
Yeah,
교차 편집이나.
음. 오우.
오. 이게 뭐, 뭐 댄스. 댄스만 하면 우리 놀, 내가
음. 헉 이렇게 되는 거지.
헉헉.
음.
노래 제목도 오, Just Dance니까.
아, 멋있다. 음.
오.
열. 이게 되게 사소한 제스처도 안무 같아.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어, 엄청 막 화려한 춤이 나올 줄 알았거든?
음.
그러지도 않는데.
그냥 뭔가 몸에 이런 안무가 그냥 배어 있는 것 같아.
음, 음, 맞아.
진짜 안무가 같은.
음,
음. 오빠 저 제스처가 안무 같잖아.
음. 동작 하나하나가.
음. 몸의 탄력도 되게 좋고.
음, 개인적으로 이 빨간 수트가 참 어, 어울리는 것 같네.
음.
강렬하게.
피부톤이 되게 밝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
어, 어, 블랙도.
음. 야. 근데 이 교차 편집을 팬이 한 건가?
정말 잘 모르지만.
기가 막히게 <laughs> 하셨네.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런 아미분들이 진짜 잘하셔.
음.
이런 편집 같은 거.
아, 그럼.
어, 되게 유명해.
음.
음. 어이, 어, 멋있네.
와.
자, 크게 봅시다. Let's go! 어, 뭔가 터질 것 같은데, 뭔가.
음.
뭔가 터질 것 같아.
아, 저 함성 소리도 이제 되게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네.
그러니까.
사랑해요 서울. 느꼈어 baby 순간 너와 나 baby 그 모든 합이 동시같이 맞춰진 거 baby 막연함도 baby 그 힘듦도 baby
노래 좋다.
음.
너 나로 다 위로가 된다는 걸 baby.
오.
합이 동시같이 맞춰진 거 baby 신숨도 baby 흘린 땀도 baby 너 나로 다 의미가 된다는 걸 baby.
<laughs> 되게 귀여웠는데 방금?
어, 그러니까.
음.
머리를 이렇게 싹싹 올리는데 이마가 안 예뻐갖고. 근데 되게 이마가 도톰하니 이쁘더라고.
음. 음.
근데 이게 <laughs> 어, 아, 이게 아, 비교, 비교를 하는 건 아닌데 참 이런 생각이
미모에 되게 신경을 많- 비교를 할 거야 지금? <laughs> 이마 한번 보여주면 안 돼? 그래서 한번? 뭐 그럼 머리가 이상해서 그런 것 같아. 항상 말하지만 머리가 되게 괴짜야.
너도 이게 어울려.
아, 나도 지금 형 때문에 의식해서 그런지 이걸 가려야 되나 이런 생각이 지금 잠깐 드는데 지금?
아니야 아니야 너도 너도 아니야 형.
아, 우리 저거 뭐야?
가는데 한번.
무스 언제 갖고 와서 무스로 <laughs> 머리를
야, 야, 무스라고 하나?
그치? 올백 딱 해가지고.
야, 요새 누가 올백하냐? 요거 <laughs> 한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요거는 요거는 지났어.
그러냐?
그냥 올백이야 요즘에는. 멋있게.
아, 어떻게 보셨나요?
네, 아무튼
Just Dance.
오랜만에 함성 소리나 이런 에너지 넘치는 춤을 추니까 난 너무 좋았어.
음, 음.
한 방에 날려버렸네.
아주 좋아.
발차기 한 방에 퓨.
어.
쪽으로 갔어 지금.
아재 개그 욕심이. 근데 아재 개그 잘해서 의상 자체도 그, 그 빨간 수트 그런 걸 되게 강조해 주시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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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강렬하잖아. 빨간색의 수트에 Just Dance, 뭔가 되게 강렬한 그런 퍼포먼스를 막 기대하고 있었는데 되게 뭔가 그루브하면서 음.
음, 음. 힘이 들어가는 포인트에서는 되게 남성적인 매력이 나오고 manish함보다는 좀 보이시함이 조금 더 강조가 되는 거고,
어, 맞아. 음, 무대랑 같이 보면서 들으니까 굉장히, 굉장히 노래가 괜찮네.
음, 그냥 음악으로 들었을 때보다는 이렇게 또 퍼포먼스랑 같이 보는 게 훨씬 더 잘 맞네.
가끔 듣긴 하는데, 음. 그러니까 어. 이 환호 소리랑 같이 싹 들리는 게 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잘 받고 이제 인사를 또 해야겠죠?
네, 남은 한 주 잘 보내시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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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해 복 계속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화이팅!
화이팅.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빠염 빠염.
<laughs> 빠염 빠염.
됐습니다.